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QCY T nine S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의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. 지금 이렇게 들리는 거는 노래를 제가 틀어서 찍고 있고요. 네, 음질은 이 정도 됩니다. 네, 노랫소리는 지금 최대 상태로 블루투스 음량 다 키워놓은 상태이고요. 네, 이어폰 충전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, 이렇게 이게 충전 케이스 배터리 네, 케이스 이렇게 생겼고, ear tip은 지금 제가 원래 그 검은색 그 고무로 된 ear tip이 들어있었는데 교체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됐고. 이게 QCY T nine S라는 모델이고요. 출시한 지는 한 사 개월, 오 개월 그 정도 됐고, 제가 항상 착용하고 다니는 이어폰 모델입니다. 저도 이제 이어폰을, 블루투스 이어폰을 여러 가지 다양하게 저도 써보았는데요. 이게 그 지금은 이제 그 QCY T nine S 이 블루투스 이어폰이 가격이 많이 떨어졌거든요. 근데 제가 구입했을 때는 이만 뭐 육천 원, 칠천 원 뭐 이렇게 주고 구매했는데요. 택배비까지 다 포함해서 이만 칠천 원, 팔천 원 그 정도 구매했는데, 이게 저가형 QCY 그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인데 오만 원 이상 되는 제품하고 비교해도 그렇게 심각하게 뭐 성능이 많이 떨어지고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많이 끊기고 뭐 이렇진 않습니다. 이게 뭐 금액이 저렴하다고 뭐 뭐 이렇게 음질이라든가 이렇게 좀 그런 게 많이 떨어지진 않고요. 이게 금액이 저렴하니까 이게 마감이라든가 이런 좀 케이스 모양 상태가 조금 이렇게 튼튼하지도 않고 기스도 좀 쉽게 나고 그런 거는 단점입니다. 이게 보시면은 이제 조금 제가 좀 안 닦은 것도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기스가 짜잘하게 잔기스가 엄청 많죠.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사- 착용한 모델은 아닙니다. 뭐 일 년 이상 육 개월 이상 쓴 건 아니고 한 제가 구입해서 쓴 거는 한 삼, 사 개월? 사 개월 정도 됐습니다. 네, 항상 착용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뭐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, 는 한에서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노래 음질은 이 정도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
귀에 꽂았을 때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 얼굴이 귀에 꽂으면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제가 아쉽네요. 이 귀에 꽂고서 이렇게 어떤 모양인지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제 얼굴이 다 노출이 되고 제가 뭐 하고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 좀 얼굴에 이렇게 나오면 제가 조금 그래가지고 얼굴을 귀에다 꽂고 이렇게 보여드려야 조금 아쉽습니다. 이게 음질이 이게 오만 원대나 뭐 삼만 원대 제품들하고 비교했을 때 이렇게 많이 떨어지고 뭐 음질이 심각하게 안 좋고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이게 많이 끊기는 제품은 아니거든요. 음, 이렇게 생겼고 지금은 이제 큐씨와이에서 이제 그 에어팟 프로하고 똑같이 생긴 이어폰 QCY T 텐이라고 그 에어팟 프로하고 똑같이 생긴 신형 제품도 나오고 티 세븐, 티 팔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티 십입니다. 근데 음질은 뭐 이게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없으니까 뭐 칩이 뭐 속에 들어가는 블루투스 칩을 뭐 리얼텍에서 뭐 다른 그 뭐 제품 다른 그 칩으로 바-, 블루투스 이게 연결해주는 그 칩이 리얼텍에서 지금은 이제 다른 데 회사로 중국 그, 그 뭐 대만이나 이런 그 그런 전문적인 그 업체에서 만든 칩으로 이게 리얼텍도 쓰고 또 다른 데도 쓰는데 리얼텍 칩도 나쁘지 않고 다른 이제 중국 이제 뭐 그런 제조사에서 만들었다고 이렇게 뭐 마-, 음질이 많이 안 좋고 뭐 지하철 버스에서 엄청나게 끊기고 음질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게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뭐 큰 돈 블루투스 이어폰에 큰 돈 쓰기 싫으시고 조금 잘 잊어먹거나 부셔지고 뭐 이런 분들이라면은 QCY 한번 써보셔도 진짜 괜찮습니다. 이게 QCY 제품에서는 이게 티 파이브 에스 그 다음으로 음질이 이게 좋습니다. 뭐 QCY 티 파이브 에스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서 그 얘기는 따로 제가 안 하겠습니다. 이게 음질도 좋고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끊김도 그렇게 많지 않고 괜찮습니다. 오만 원대 이어폰도 써보고 제가 뭐 삼만 원대 블루투스 이어폰도 써봤는데 그거에 비해서 뭐 음질이 떨어지고 뭐 자주 끊기고 그렇진 않습니다. 네. 가격 대비 그 품질 가성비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. 이게 지금 노래가 나오고 있고요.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